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존경하는 우원식 국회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서울 동대문을 출신의 장경태 의원입니다. 저는 법사위 예결소위 위원장이자 예결특위 소위 위원으로서 대한민국의 2025년도 예산안을 성실히 심사하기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오늘 우리 국회가 검찰 특활비 예산을 전액 삭감할 것을 요청드리고자 나오게 됐습니다. 검찰은 2017년부터 2024년까지 총 848억의 특활비를 사용했습니다. 그러나 단 한 번도 구체적인 사용 내역이 공개되거나 국회에 보고된 적이 없습니다. 올해도 마찬가지로 결산 및 예산 심의 과정에서 약 4개월간 수차례에 걸쳐 증빙과 소명을 요구했지만 검찰은 헌법과 국회법을 무시하며 자료 제출을 끝내 거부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특정 업무경비 자료 요구에 대해선 대검찰청과 서울중앙지검 등 5개 청이 23년 8월 단 한 달치만 서면으로 제출했으며 이조차도 미흡하게 제출했습니다. 3개월간 단 6개 검찰청, 그것도 휴가철인 8월만, 그리고 사용 시간도 몇 명이 이용했는지조차 알 수 없는 자료로 제출했습니다. 사실상 검찰 예산은 심의하지 말라는 오만방자한 행태입니다. 국회를 무시하는 것뿐만 아니라 국민을 능멸하는 검찰의 소명 행태를 국회가 가만히 두고 봐선 안 될 것입니다. 이런 와중에 마약 범죄를 전담하는 합동수사본부를 신설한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특활비, 특경비를 전액 삭감해서 합수본 운영에 차질이 생길 거라며 국회를 또 국민을 겁박하고 있습니다. 마약 수사는 이미 국수본에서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를 무시한 검찰의 무리한 마약 수사 확대는 밥그릇 지키기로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이는 검경 수사권 조정을 깡그리 무시하는 처사입니다. 국민께서는 제대로 된 증빙자료 하나 제출하지 못하는 검찰을 지지하지 않습니다. 이미 수많은 언론 보도를 통해 검찰의 특수활동비가 기밀 수사와 무관하게 퇴임이나 이임을 앞두고 집중적으로 사용되거나 연말 보너스로 활용되거나 비수사부서에 지급되고 격려금, 포상금으로 지급되는 등 오남용 사례가 무더기로 드러난 바 있습니다. 특히 윤석열 대통령은 서울중앙지검장으로 재임했던 2017년 5월부터 2019년 7월까지 총 38억 6,300만 원의 특활비를 사용했습니다. 하루 평균 480만 원 꼴입니다. 2018년 설 명절 3일을 앞둔 2월 12일에는 48명에게 총 7,100만 원의 특활비를 무더기 지급했고 2018년 추석 연휴를 3일 앞둔 9월 20일에는 36명에게 총 6천여만 원의 특활비를 지급했습니다.
이것만 보더라도 검찰의 특수활동비는 기밀한 예산이거나 민생 예산이 아님을 확연하게 알 수 있습니다. 그저 국민 예산을 쌈짓돈처럼 여기며 특정한 사람들이 나눠 갖는 것으로 보일 뿐입니다. 저는 법사위 예결소위 위원장이자 예결특위 소위 위원으로 예산안을 심의하며 검찰에 10여 차례에 걸쳐 특활비에 대해 증빙과 소명을 요구했지만 검찰은 소명은커녕 소명을 위한 노력이나 의지조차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언제까지 헌법과 국회법에 따른 국회의 정당한 예산 심의가 무시되어야 하겠습니까? 검찰의 특수활동비는 더 이상 특수하지 않습니다. 특회비로 변질된 특활비를 바로잡기 위해서라도 올해 반드시 전액 삭감해 주실 것을 강력히 호소드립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